아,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신지만 일 년 하고, 네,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총 삼 년까지 합해서 어, 저도 지금 여기까지 끈, 아, 중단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게 조금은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. 지금 그렇다 하더라도 오늘 좀 모자란 모습 보여, 보였는데 앞으로 더 정진해가지고 모자란 거 다 더 채워서 좋은 모습 보여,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도 일단 승단한 데까지 한 횟수로만 삼 년이 걸린 것 같은데 그동안 이제 수련하면서 느낀 거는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스스로 재미를 느낄 수 있어야지 제일 수련이 잘 된다는 거를 제가 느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재미를 들 수 있는 그런 유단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유단에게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 감사하고요. 네, 열심히 앞으로 더 해서 항상 어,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심사 때 실수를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다음번에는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